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최순우 선생님의 전기 어, 혜곡 최순우 한국미의 순례자의 저자 어, 이충렬 작가입니다. 최순우 선생님 하면 맨 처음에 떠오르는 게 어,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서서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전에 엠비씨 느낌표에 선정이 돼서 어, 전 국민에게 그 아름다운 수필과 우리 문화 유산의 아름다움을 알 수 있는 그런 책이 되어서 어, 많이 알려져 있는데, 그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은 그 저기 영주 부석사에 있는 걸로 선생님께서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어, 국립중앙박물관에 근무하실 때, 어, 그 영주에 사시는 분이 어, 지금 부석사에 지금 지붕이 무너져 갖고 비가 새고 있다. 그래서 보수를 하러 직접 오십니다. 그때 그래서 책에 보면은, 어, 소백산맥에는 아직도 포성이 들리고 그랬는데, 거기 가보니까는 이 무량수전 앞에, 어, 배흘림 기둥이라고 그래갖고 위는 조그맣고 가운데로 볼록해지면서 내려오는 그런 기둥이 있었는데, 거기서 바라본 소백산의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, 아, 이것이 바로 우리 한국의 아름다움이 이런 그 자연의 아름다움에서 나왔구나 하는 것을 느끼시면서 썼던 수필입니다. 어, 최순우 선생님은 천구백사십오 년, 어, 개성박물관에서 근무를 시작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천구백팔십사 년 세상을 떠나실 때까지 사십 년 동안 오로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우리 문화유산 발전을 위해서 한평생을, 어, 바치신 분입니다. 어, 천구백칠십사 년에 제사 대 국립중앙박물관의 관장에 취임을 하셨고, 어, 선생님께 당시 붙었던 별명이, 어, 전시의 귀재다, 그 다음에 진열의 귀재다, 또, 어, 우리나라에서 가장 탁월한 감시관을 갖고 있다 하는 그, 어, 그런 별칭을 얻으실 정도로 선생님께서는 우리 문화유산에 대해서 매우 박식한 지식을 갖고 있으셨고, 그걸 또 아름다운 글로 표현을 하신 분입니다. 그리고, 어, 국립중앙박물관장에 취임하고 나서 이 성북동 집으로 이사를 오셔갖고 이 집에다가 한국미의 아름다움을 많이 구현을 하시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육 대 국립중앙박물관장이셨던 정양모 선생님께서는 이 최순우 옛집을 가리켜 우리나라 조선시대 중산층 집의 아름다움을 가장 잘 구현한 집이라는 평가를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.
그렇다면은 이 집에 있는 그런 어, 조선시대 중산층의 정치는 무엇이고 어, 그것의 어, 뿌리는 연원은 어디에 있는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